지역 주민의 숙원 사업인 학온역은 광명시가 2019년 2월부터 중앙정부에 신설을 지속적으로 요구해 올해 4월 국토교통부가 최종 승인했습니다. 지난 12월 28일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핵심 기반시설인 학온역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학온역 주변은 약 74만 평 규모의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4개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이곳은 일반 산업단지, 첨단산업단지, 유통단지, 공공주택지구가 2024년부터 2026년까지 순차적으로 준공될 예정으로 향후 수도권의 중견기업과 강소기업 유치를 준비 중이며 주거지역까지 있는 우선 환경이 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광명동굴 주변 광명문화복합단지 17만 평의 도시개발로 인구가 유입되고 많은 관광객이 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앞으로 광명시흥 3기 신도시의 남북 철도망을 학온역과 연결할 계획도 가지고 있어서 2026년 개통되는 학온역은 매우 중요한 철도역이 되겠죠. 그때가 되면 학온역에서 여의도역까지 20분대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요즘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대전환의 시점인데요. 학온역을 품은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그리고 광명시흥선이 관통하는 광명시흥 신도시 등이 완공되면 광명시는 광역교통망을 갖춘 명품 자족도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 클릭이었습니다. 좋아요 강클해주세요.